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교정적 정의에 대한 관점에서 루소와 그리고 베카리아의 관점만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할게요. 네, 약속. 네. 자, 루소는 네, 루소는 기본적으로 사회계약론자입니다. 가장 유명한 네, 사회계약론자 중에 한 명인데요. 우리가 다음 강 그 국가와 시민의 윤리에 가서도 루소의 이제 사회계약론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루소 하면 사회계약론적 관점에서 자, 각 시민들이 어, 각 시민들이 아니죠. 어, 애초에 사회를 구성하기, 계약하기 이전에 각 개인들은 스스로 자신의 안전을 보호해야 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서로가 서로의 그 생명을 개인적으로 보존하는 것보다 사회를 구성해서 이루는 것이 더 각자의 생명을 보존하는 데 이제 이로울 것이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그러니까 사회 계약을 하는 목적이 시민 생명의 보존이라는 거죠. 생명의 보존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사회를 계약했다라고 보는 게 사회 계약론입니다. 그래서 어, 사회의 네, 계약론적 관점을 가지고 자, 시민들은 자신의 생명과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서 생명 어떤 권리를요? 생명 박탈권을 네, 생명 박탈권을 국가에 양도했다라는 기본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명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국가가 어, 그 사람의 생명을 박탈할 수 있는 권리를 가져야 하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 각 개인들이 이 계약을 할 때에 나, 나 역시 누군가의 생명을, 우리 구성원의 생명을 해친다면 내 생명을 박탈할 권리를 국가가 네, 가진다라고 보는 거죠. 국가에 양도하는 거죠. 생명 박탈 권리를. 이런 권리는 모두 이 계약하는 사람 모두가 네, 모두가 상호 간에 양도하는 거예요. 여기에 합의한 사람들만이 이 사회 계약에 네, 합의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생명 박탈권을 국가에 양도했다라고 보는 관점이 네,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생명 박탈권을 갖는 국가는 자, 응보주의적 관점, 응보주의적 관점 우리 앞에 누구 했었나요? 네, 칸트 있었습니다. 자, 응보, 응당한 보복을 하는 관점에서 자, 타인의 생명권을 침해한 살인자는 살인한 동시에 본인의 권리 역시 잃어버린다라고 보는 게 이제 응보주의적 관점입니다. 그래서 계약 위반에 대한 계약, 어떤 계약이에요? 사회 계약이에요. 네. 사회를 계약할 때 어, 시민의 서로 간의 생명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계약을 했는데 그 위반을 했다는 거죠. 그 계약을. 그래서 계약 위반에 대한 보복으로서 마땅한 보복이 주어진다. 이런 관점에서 지금 우리 무엇을 얘기하고 있어요? 교정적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형벌 또는 사형제도는 마땅하다. 제도는 존치되어야 한다. 유, 유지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형제도에 대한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살인자는 어, 살인자, 누구의 생명, 우리 그 사회 구성원의 생명을 해친 살인자는 그 즉시 계약 파기자가 되는 거고요. 계약을 깨뜨린 사람이야. 그리고 공공의 혹은 국가의 적으로 간주됩니다. 그러니까 시민 자격이 바로 박탈되는 거죠. 시민 자격의 상실. 그래서 국가 구성원에서 배제됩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처벌 혹은 사형은 어, 루소에게 있어서 공적 정의를 실현하는 수단이에요. 공공의 정의를 실현하는 수단이죠. 네. 사회 계약, 어, 이 계약 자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이 정의, 공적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계약 위반자에 대한 처벌, 어, 더 나아가 사형이라는 그 제도까지도 필요하다라고 보는 게 루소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처벌 혹은 사형은 사회 계약의 무엇 달성을 위한 수단일까요? 네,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다라고 보는 게 루소의 관점이 되겠습니다. 네, 이 정도만 아시면 루소의 그 입장을 모두 아셨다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나중에 이제 문제를 풀어가면서 제시문을 읽어보시면 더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이제 베카리아인데요. 베카리아는 이탈리아의 형법학자예요. 제가 이제 순서상으로 얘기했을 때 어, 베카리아 다음에 벤담이 온다고 했습니다. 베카리아의 그 핵심적인 사상을 벤담이 굉장히 많이 이제 영감을 받아서 공리주의라는 것을 창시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베카리아는 어, 베카리아가 이 생존했던 이 당시에는 이제 형법학자라고 하는데 어떻게 처벌을 해야 되는지, 네, 이런 내용이죠. 이 당시에는 사실 어, 뭐, 이렇게 모든 것이 이제 법정에서 어, 합리적으로 이렇게 그 재판 과정을 통해서 벌이 처벌이 주어지고 이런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거의 어, 주먹구구식으로 어, 이 사람 어, <laughs> 선생님이 지금 새벽 다섯 시 정도 이제 여섯 시가 됐는데 아, 이렇게 표현이 잘 생각이 안 나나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주먹구구식으로 어, 그냥 죽여 하면 죽이는 거고, 음. 그러니까 어, 고문도 막 비일비재하고 이랬어요. 그래서 이 베카리아는 어, 범죄와 형벌이라는 저서를 쓰, 쓰는데요. 범죄와 형벌이라는 저서에서 어, 어떤 죄에 따라서 벌을 내릴 때에는 이것을 어디에 두어야, 근본을 두어야 한다. 법에 두어야 된다. 법을 기준으로, 법을 근거로 해서, 네. 어, 어떤 사람은 뭐 이거 그 옥수수 하나를 훔쳤는데 뭐 일 년, 일 년 징역을 산다. 근데 어떤 사람 똑같이 옥수수 하나를 훔쳤는데 어떤 사람은 또 십 년형을 받기도 하는 거예요. 법관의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 형벌은, 범죄에 따른 형벌은 법을 근거로 해서 주어져야 한다라고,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죄형 법정주의라고 합니다. 죄형, 범죄와 형벌은 무엇에 근거를 두어야 돼? 법에. 네. 법에 의해 모든 것이 정해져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법정주의입니다. 정해져 있는 법에 따라, 네, 그 죄에 따른 형벌이 정해져야 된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그 지금 막 즉흥적으로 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지금은 다양하지, 아, 당연하지만 베카리아가 이제 생존해 있던, 네, 이 시대에는 당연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네, 고문도 아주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근대적인, 네, 어, 지금 어떤 이 형법의 근거, 기초를 세운 이제 학자가 베카리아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베카리아는 기본적으로 자, 두 가지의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사회계약론적 관점이고요. 그 다음은 공리주의적 관점입니다. 네. 자, 베카리아는 사회계약론적 관점에서 루소를 비판합니다. 루소가 어, 사회계약론적 관점에서 생명 박탈권을 국가에 양도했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베카리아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박을 하냐면, 생명이라는 것은 생명권은 양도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어, 어떻게 각 개인이 자신의 생명을 양도할 수 있는가? 그 사회 계약의 목적이 무엇, 무엇이라고 했어요? 생명을 네, 보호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각 개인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국가라는 것에 그 형성하는 계약에 합의하게 되는데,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계약에, 보존하기 위한 계약에 어떻게 생명 박탈권이 그 계약서에 쓰여질 수 있냐는 거죠. 이거는 부당 계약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계약은 있을 수가 없어 라고 해서, 자, 국가는 개인의 생명을 빼앗을 권리가 없다라고 봅니다.
이런 관점에서 어, 어떤 문제가 출제될 때 사회계약론 관점에서 루소와 베카리아를 가장 많이 비교를 하겠죠. 네, 그래서 안 된다라고 보고요. 또 두 번째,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자, 범죄 예방의 효과는 형벌의 이것이 아니라 이것이 뭘까요? 네, 형벌의 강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형벌이 얼만큼 세는, 이제 센, 세고 강한 형벌이 어, 큰, 보다 큰 효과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네, 범죄 예방의 효과는 지속성에 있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유명한 말입니다. 범죄 예방 효과는 지속적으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는 거예요. 어, 강, 가장 강렬한 그, 가장 강렬한 강한 형벌은 뭐가 있습니까? 가장 강도가 센 형벌은 네, 사형제도겠죠. 목숨을 빼앗는 거예요. 그런데 강렬하긴 하지만 사형제도가 지속적으로 어떤 예방의 효과를 가지지는 않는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가장 지속적으로 영향을 가지는 어, 그 형벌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하냐면 종신노역형이라고 제시합니다. 종신노역형. 평생, 평생에 걸쳐서 노역을 하는 어, 벌이 사형보다 범죄 억제력이 더 높으며 무엇에 부합한다? 공리에, 공공의 이익에 부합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여러분 사형제가, 사형제도가 어, 사형이라는 벌이 어, 형벌의 강도가 가장 큰 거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지속성의 범죄 예방이라는 어, 효과의 지속성에 있어서 종신노역형이 더 사형보다 범죄 억제력이 높다는 근거는 뭐냐면 음, 사형은 강렬하긴 하지만 이 사람이 죽고 없어지고 나면, 이 사람의 존재가 사라지고 나면 사람들이 그만큼 쉽게 망각한다는 거예요. 음, 어떤 범죄를 저질러서 사형을 당했어 라고 보고 어, 나도 잘못을 하지 말아야지 하지만 이 사람이 눈앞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금방 잊어버리는데 종신노역형은 이 사람이 평생에 걸쳐서 고통스럽게 노역을 하는 걸 보면서 끊임없이 어, 죄를 짓지 말아야겠다라는 어, 범죄 예방의 지속성을 갖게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어, 어떤 이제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범죄, 그 범죄에 대한 처벌은, 네, 형벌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목적을 가지나요?
네, 범죄 예방이라는 공익, 공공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네, 사형제도 혹은 네, 처벌을 하게 되는 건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굳이 사형이라는 집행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네, 사형은 최고의 악이죠. 고통이기 때문에. 네, 악인데 이 악이 어, 이 악보다 초래할 악보다 가져올 이익이 크지 않다면, 네, 이익이 크지 않다면 어, 이 제도는 어, 유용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게 공리주의적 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카리아는 이렇게 얘기해요. 어, 이 벤담의, 우리가 먼저 벤담을 했는데요. 벤담의 관점은 베카리아의 관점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사회 어, 형벌의 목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앞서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정리했어요. 형벌의 목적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일반 예방주의 그리고 특수 예방주의 두 가지입니다. 일반 예방주의는 일반인에 대한 범죄를 예방하는 효과이죠. 일반인에 대한 범죄 예방, 본보기를 보이는 거죠. 자, 특수 예방주의는 특수한 혹은 특정한 범죄자를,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를 교화하는, 네, 교화함으로써 다시 죄를 짓지 않게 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예방입니다. 형벌의 목적은 이 두 가지가 있, 있다는 거죠. 있는데, 자, 사형 제도라는 것은, 사형은 특수 예방주의에도 맞나요? 맞지 않나요? 맞지 않아요. 범죄자를 교화시켜야 하는데 그 사람을 죽여버리기 때문에 음, 이 특수 예방주의라는 형벌의 목적에도 부합하지 않아요. 일반 예방주의에는 부합하나요? 여기도 사형이라는 제도는 부합하지 않는다. 왜? 어, 종신노역형이 사형보다 더 공리에 부합하기 때문에 굳이 사형 제도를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자, 이건 공리주의적 관점이었고요. 그리고 보다 더 중요한 사회계약론적 관점에서는 뭔가요? 생명 박탈권을, 네, 양도, 생명, 생명권이라는 것은 양도될 수가 없는 권리이다. 네, 국가는 네, 개인의 생명을 빼앗을 권리가 없다라고 보는 기본적인 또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베카리아는 사회계약론적 관점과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사형제도를 반대합니다. 그래서 사형제, 사형제도는 폐지되어야 한다라고 보는 관점이 베카리아의 관점이 되겠습니다. 자, 어, 제시문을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베카리아의 관점입니다, 여러분. 자, 사회 조직은 구성원 모두의 총의, 어, 모두의 의사, 의지로 움직인다. 그러나 사회를 조직하는 사람들이 생명을 탈취할 권능, 권한과 능력까지 부여받는 것은 아니다. 어느 누가 자기 생명을 박탈할 권리를 타인에게 위임하였겠는가? 사형은 하나의 권리가 아니고 권리일 수도 없다. 사형은 한 국민에 대하여 국가가 이 생명, 이 국민의 생명을 파멸시키는 선전포고이다. 어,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또 자, 범죄에 대한 형벌은 오직 법을 통해서만 가능. 죄형 무슨 주의? 법정주의. 형벌은 오직 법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러한 권한은 사회 계약에서 나온다. 형벌은 강도보다 무엇을 중시해야 돼요? 지속성을 중시해야 한다. 그 다음에 형벌은 수형자의 정신에 어, 가장 지속적인 인상을 주면서 신체에는 가장 적은 고통을 주어야 한다. 왜? 고통은 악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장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내는 것을 네, 찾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형벌의 목적은 인간을 괴롭히고 고문하는 데 있지 않다. 이미 범, 범해진 범죄를 원상태로 되돌려 놓자는 것도 아니다. 오직 범죄자가 시민들에게 새로운 해악을 입힐 가능성을 방지하고, 범죄자가 새로운 해악을 입힐 가능성 방지하는 건 뭐, 무슨 예방주의? 특수 예방주의죠. 음. 특수 예방주의 방지하고, 타인들이 유사한, 타인 누구예요? 일반인들. 네. 아직 범죄를 저지르지 않은 일반인들. 일반 예방주의죠. 자, 타인들이 유사한 행위를 할 가능성을 억제시키는 것이다. 그죠? 자, 살인자의 끝없는 비참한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 지속성. 사형보다 범죄 예방에 더 효과적이다. 살인자의 끝없는 비참한 상태를 보여주는 형벌, 어떤 형벌인가요? 종신노역형. 네. 노역형이다. 이게 베카리아의 관점입니다. 제시문 보시니까 다 이해되시죠? 네. 어, 루소는 굉장히 워낙 간명하기, 그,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제 오엑스 개념 확인 넣지 않았습니다. 베카리아는 이제 어, 개념 정리 차원에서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자, 오엑스 개념 확인 있는데요. 어. 자, 베카리아입니다. 사형은 범죄 예방을 목적, 범죄 예방을 목적으로 존치해야 하는 형벌인가? 네, 사형제도 폐지론자입니다. 네, 종신 노역형이 와야 돼 라고 얘기하죠. 두 번째, 형벌의 지속성보다 강도가 어, 범죄 예방에 더 효과적인가? 오엑스? X죠. 강도보다 지속성이라고 했어요. 네. 세 번째, 형벌은 공리성의 원리에 근거하여 집행되어야 하는가? 그렇죠.
형벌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해 집행, 같은 말이죠. 되어야 하는가? 그렇죠. 자, 범죄와 형벌의 정도가 비례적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고 본다. 맞습니다. 자, 그 벤담 할 때 얘기했는데요. 범죄를 통해서 이 범죄자가 얻을 수 있는 이익보다 무엇이 더 커야 돼요? 형벌이 더 커, 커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 범죄를 저지르지 않죠. 비례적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어, 벤담도 동의하겠죠? 그리고 이거는 칸트도 동의합니다. 네. 자신의 생명권을 사회에 양도할 수 있다고 본다. 누군가요? 누구의 의견이에요? 루소의 의견입니다. 베카리아는 아니다. 네. 칠 번 사형제도는 효용성이 떨어지므로 폐지해야 하는가? 효용성. 맞습니다. 사형제도보다 종신노역형. 팔 번 사형제도는 사회 구성원의 합의에 근거한 제도인가? 아니다. 이 관점은 누구의 관점? 루소의 관점이에요. 네. 구 번 처벌의 근거를 사회계약에서 찾을 수 있다고 본다. 자, 지금 육 번, 팔 번을 보고 구 번을 풀게 되면 헷갈리실 거예요. 정답입니다. 왜 정답이냐? 지금 여기가 어, 사형제의 근거를 이라고 했으면 틀려요. 그렇지만 처벌의 근거는 사회계약에서 찾을 수 있죠. 사회계약론자입니다. 베카리아는. 처벌의 근거는 음, 어, 사회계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구 번. 형벌의 목적은 범죄 예방과 사회, 사회 전체의 행복 증진이다. 그렇죠? 음, 공리주의적 관점. 십일 번. 동그라미가 없네. 범죄 억제력 측면에서 사형보다 우월한 형벌이 존재한다. 오엑스. 존재하죠. 어떤 거? 종신노역형. 십이 번. 범죄에 대한 형벌은 오직 법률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네, 죄형 법정주의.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됩니다. 정리가 되시나요? 자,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수특 교재에 있는 루소와 베카리아의 입장을 살펴보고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루소와 베카리아 입장. 사회계약은 계약자의 생명 보존을 목적으로 한다. 네. 여기까지는 어, 베, 베카리아도 동의해요. 자, 그런데 타인의 희생으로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려고 하는 사람은 타인을 위해 필요하다면 마땅히 자신의 생명 역시 희생해야 한다. 계약은 이 쌍방간에 이루어지는 거, 거니까요. 범죄인에게 가해지는 사형도 이와 유사하다. 살인자가 사형을 받는 것에 동의하는 것은 자신이 살인자의 희생물이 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이다. 루소의 관점. 네. 형벌이 정당화되려면 그 형벌은 타인들의 범죄를 억제시키기에 충분한 정도의 강도만을 네, 가져야 한다. 그러니까 어, 빈대 잡자고 초과 삼간 다 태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죄를 이만큼, 일만큼 저질렀으면 벌도 일만큼, 아니지, 일만큼 주면 안 되지. 이만큼. 일보다는 커야 되죠. 벌이. 자, 이만큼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한 삼 정도로. 네. 비례해서. 그러나 일만큼 잘못했는데 막 십만큼의 막, 어, 막 처벌을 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충분한 범죄를 억제시키기에 충분한 정도의 강도만을 가져야 한다. 아무리 범죄의 이득이 크다 해도 자신의 자유를 완전히 그리고 영구적으로 상실하기를 택할 자는 없다. 사형을 대체할 종신노역형만으로도 가장 완강한 자, 강한 자의 마음을 억제시키기에 충분한 정도의 엄격성을 지니고 있다. 종신노역형은 사형 이상의 확실한 효과를 가져온다. 그러니까 베카리아는 사형제도는 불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루소는 사회계약서를 바탕으로 사형제도에 찬성했다라고 보고요. 어, 베카리아는 사회계약, 같은 사회계약서 관점에서 사회계약이 생명보존을 위해 맺은 것이므로 생명을 빼앗는 사형은 사회계약으로 성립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해서 사형제도 폐지론자, 네, 폐지론에 힘을 실어줍니다. 그리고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네, 예방 효과가 큰 종신노역형이 더 바람직하다라고 보았습니다. 자, 이제 어, 일반적인 관점입니다. 뭐 칸트, 루소, 그리고 베카리아, 벤담의 구체적인 관점이 아니라 사형제도에 대한 일반적인 찬반 입장인데요. 이거는 비문학 독해로도 여러분들이 나온다면 풀 수 있는 문제겠죠. 자, 찬성 입장은 국민의 자유 생명, 어, 자유, 재산, 생명, 안전을 지키기 위한 사회 방어 수단, 네, 뭐 방어 또는 방위 수단으로서 사형제도는 최후의 보루로서 필요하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사형제도는 범죄 예방 효과가 크다라고 보고요. 범죄에 대한 비례성의 원칙에 따라 어, 사형제도는 과도, 과도한 형벌이 아니다. 연쇄살인범을 처벌할 수 있는 수단은 어, 사형밖에 없다. 사형밖에 없다는 거예요. 살인에 대한, 살인에 대한 마땅한 처벌은 사형제밖에 없다라고 보고요. 어, 과학수사와 제도 보완으로 오판 가능성 뭐예요? 죄가 없는 사람을, 네, 죄가 없는 사람을 오판해서 어, 사형을 처, 저지를, 아, 저지르는 게 아니지. 사형을 집행할 가능성은 이제 현저히 줄어들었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반대 입장에서는 네, 반대 입장에서는 인간 사형이라는 것은 인간의 존엄성과 생명권을 침해하는 비인도적인 형벌이다. 그리고 교화라는 형벌의 목적, 다시 말하면 특수예방주의죠. 네, 교화라는 범죄자를 교화시킨다라고 하는 형벌의 목적에도 부합하지 않는다. 교화될 기회를 주지 않는 거니까요. 그리고 어, 범죄 예방 효과가 작다. 네, 베카리아의 관점이네요. 자, 정 그리고 요게 네, 이것과 이렇게 세 가지가 일반적인 사형 제도를 반대하는 가장 이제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는 거고 누구도 생명을 박탈할 권리를 갖지 못한다라는 관점이고요. 인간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어, 오판 가능성이 있다. 네. 잘못해서 죄가 없는 사람을 죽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요즘도 여러분 뉴스에 보시면 삼십 년 만에 억울한 누명을 벗었다. 네, 만에 누명을 벗었다라는 뉴스 간혹 나오지 않습니까? 뭐 이십 년, 이십 년 동안 어, 복역했는데 네, 누명을 벗었다. 그래서 어, 이런 분들에게 이제 최근에는 국가 배상 책임을 물죠. 국가 배상 책임. 그래서 손해배상을 하고 있지만 어, 삼십 년, 이십 년 동안 이분의 자유, 이분의 모든 어, 삶을 뺏었는데 국가가 뭐 십억이든 이십억을 배상한다고 해서 이분의 삶이 보상이 되겠습니까? 어, 그런 차원에서 사실은 만약에 이분이 살아 있었으니까 여러분 누명을 벗을 기회를 그나마 가졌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사형을 당해서 사라져 버렸다면 이 사람의 누명을 누가 벗겨주겠어요? 그래서 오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형 제도는 어, 시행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이 반대 입장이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과거에 이런 일들이 이제 비일비재했는데 정적, 네, 자신의 그 어떤 정치적인 반대파, 반대 세력을 제거하는 수단으로 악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합당한 재판 절차를 거치지 않고 예전에는 이제 잘못했다는 누명을 씌워서 어, 한 달 만에 뭐 일 심, 이 심, 삼 심을 다 거쳐가지고 재판 땅땅땅 사형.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정적을 제거하는 수단으로 악용되는 경우가 우리나라에도 있었고요. 어, 아직까지 민주주의가 크게 발전하지 못한 나라에서는 아직도 이제 이런 수단으로 악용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사형제도는 안 돼라고 얘기하는 게 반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어, 수업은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괜찮죠? 네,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은 어, 베카리아와 사회계약론적 관점에서 루소와 베카리아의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